너 return 값 좀 나온다?
그럼.
아씨, 나 보였나?
아, 진짜 쓰레기
중앙에
Going A maybe.
새끼야!
<laughs> 너무 아쉽다.
리턴 값이 없네. 리턴 값이?
그니까.
리턴 값이 중요한데, 그치?
아니, 그러니까 리스크를 쥐고 나갈 거면 return 값이 있어야 돼. 그냥 해볼 만한 플레이였어.
그치.
게임을 찾았습니다.
게임 승리
다음에 만날 때는 리턴 값을 좀 잘 뽑아주세요.
나라야 return 값 안 나온다.
페이드로 리턴 값 보여줄게.
아니, 니 util에 대한 return 값 안 나온다고 이 자식아.
근데 그 리턴 값을 어떻게 뽑아내는지 내가 보여줄게.
누구나 두려운 게 있는 법이지.
요놈 보게? 오케이? 믿음 좀 생기는데?
후.
내가 return 값 뽑아줘야 되는구나.
후. 페이드 리턴 값 한번 보여줘야겠다. 후.
아, 김나라 너 요즘 운동하냐?
아니?
어쩐지.
말이 좀 띠껍네? 뭔 소리야?
아, 어쩐지 잘 쏜다고.
뭔 소리야? 지금 감 잡는 중인데 이 새끼 그냥 돌려까네. 뒤질래?
아니, 아까 CT 잘 쏘길래 말한 건데?
내가 언제 그랬지?
뭐야? 뭐 내가 그냥 무지성 억까는 애처럼 너가 만들었네 방금?
너는 억까하는 애지?
좋지 않아요?
저를 이렇게 만들지 마세요. <laughs>
아, 됐다. Toxic 체임버 만났다.
뭐라고?
Toxic 체임버 이 자식아. Toxic.
뭐야, 우리 체임버 왜 팀버 없어?
Toxic하니까. Toxic nine.
어디에 있지? 바이바이. 중앙에서 적 발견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리턴 값?
아, 진짜야.
놈들을 처치.
원엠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 근데 이건 이겨줘야 돼.
그렇지, 이건 이겨줘야지. 체임버 대 체임버인데.
그렇지.
맞지?
그렇지. 그렇지.
이건 해줘야지, 이거는.
아니, 이거 느낌 보려고 우리가 다 죽어준 거야 사실.
아무래도 이거 그러니까 좀 이거 견적을 좀 재야 돼. 견적을 이제 상대팀 체임버랑 우리 팀 체임버랑 남았을 때 이제 어떻게 되나.
맞지, 맞지. 응. 주먹을 맞대어 봐야 알 수 있단 말이지.
아무래도 맞지. 될 뻔했네.
<laughs> 휴. 졌으면 진짜 살벌했다잉. 어?
또 리턴 값 안 뽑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근데 B에서 return 값이 나왔어. 내가 A에서 죽음으로써 B에서 return 값이 나와버렸어.
아슬아슬했다니.
리턴 값 임마. 이게 바로 리턴.
Can I have sheriff? Pen?
응.
Yep, thank you.
Thank you.
Chamber, can you drop? Your gun is my gun. Your gun, I last buy.
아니, 우리 체임버도 샀던 거 아니야? 총을?
Hello?
그러면 안 받아야지.
근데 이런 식이면 난 저지를 써.
꼼짝 마.
시즈 깔아주시면서 어떻게 올 건데?
Hold on, hold on.
하나 남기.
Yo, why was so fast?
어?
Already inside. 어! 아! 아, 근데 이건 막발에 얻어 걸렸다 좀 솔직히. 나는 억까는 안 해, 된모야.
역시?
스파이크 설.
이동 준비 완료. 아깝게.
Wow.
오, 잘 맞다. 아.
오?
그게 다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밴달의 리턴 값을 한번 보여줄게.
헛소리 집어치우고 계속 싸워.
근데 입마들 지금 자꾸 저 왜 이래 너무 까불거든? 나 잡고 올게.
된모야, 근데 0kill 3death
아직이야?
확인했어?
응?
Hold on.
공포를 맞이해라!
아, 씨. 이니.
이제 꿈 깨시지.
예?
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 느낌 어떤데 된모야?
정의 요원은 무슨?
리턴 값?
너 리턴 값 좀 나온다?
그럼
근데 그거 알지?
지금은 때야.
요번 거 내가 일부러 B main에서 죽어줬기 때문에 얘네가 갑자기 이렇게 들어올 수밖에 없었어.
즐기는 건 나중에 하자고.
확인했어.
이게 바로 리턴 값이야.
Mid smoke.
어디 숨었어? 여기로 돌아올게.
I will up first.
아씨, 나 보였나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진짜 쓰레기 새끼야!
Going A maybe.
<laughs> 아, 내가 보였나?
그러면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된모야, 근데 할만했어. 플래시 맞았는데 어떻게?
했어. 아, 심지어 근데 난 플래시를 나올 걸 알았는데 그냥 안 피했어, 요번 건.
I'm watching right side.
안 피했다고?
아니 그 딱 그 플래시 치는 타이밍에 정확하게 동시에 나올까봐 안 피하고 쏠라 그랬는데 그때 안 나오더라고.
도대체 그게 뭔 소리? Trap trap. 알았어. 아니 오멘이 Yo 오멘 just holding.
30초 남았습니다.
Stop moving, man.
Nice.
What the f this guy? You leave my your position? You want to kill me?
악몽이 시작되기도 절 떠는 꼴이라니.
Yes, bro.
You.
Wow wow. Don't talk say! 퍼 나왔다. 오퍼 나왔다. 끝났다. 그 오멘한테 프라울러 깨달라고 한마디만 해. 뭐야? 그럼 완벽하다.
레드 플라워.
과연 맷.
백플라워.
놈들을 쓰러뜨리지.
아씨! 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진짜 bro. 리듬감 어땠어? 매매매매매.
내가 찾아준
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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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
What up, what up, what up?
악몽을 선사하마!
Hold on, hold on, hold on.
어, 우리 팀 어딨지? 아니 씨, 내 뒤에 한 명 더 있지 않았나? 아니 근데 에이 사연이 있어, 사연이.
I go B.
근데 된모야, 혹시 무슨 사연이 있었을까?
Maybe B.
그러니까 어떤 개같은 사연이 있었을까?
They smoke. They smoke.
Small trap.
말 안 걸어줬으면 좋겠어.
Two, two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ide, side.
이거 기분 좋은데.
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
좋다.
Side plant.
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Nice!
킹 타이밍이었다. 아, 근데 체임버가 지금 나 꼽준다. 말아 빨리 한마디 해줘.
Hold on.
천야 이 개놈 새끼야.
엉!
On top of the box left side.
Left sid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I'm low.
He going A. Keep hello.
Come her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wing, swing, swing. 어.
Left, left, left. 예.
아니. 아니, 오라니까.
공포를 맞이해라.
Maybe going B, I think.
아, 졌는데?
어, 왔다. 그래, 말했잖아. 조건이라니까. 이거 쳐봐, 이거 쳐봐.
알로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말 안 되지?
Oh.
Sorry.
한 번에 한 놈씩
Go back, go back, go back, go back.
놈들을 쓰러뜨리지. 나 보고 싶었지?
To the
아, 진짜, 씨! 야, 좀! 아이, 뭐! 야!
점퍼닝.
스파이크 설치.
야, 뭔데! 아, 진짜!
아군이 한 명
Elbow.
Nice.
Go to that.
To B.
Oh, not okay.
One right side.
아, 저기 안 다이네.
I hold, I hold.
아, 씨. 다 있는 줄 알았네. 아, 됐네.
What's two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됐다. 아, 딱 붙어서.
Oh, heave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ity, city.
Nice!
Oh, PB main.
Take OP, take OP. That's mine, that's mine.
Wele, wele, I report you wele.
No, yeah,
Q.
Thank you.
that's mine, OP.
Thank you.
절약왕
뭐야, 너 지금 그 우리 팀의 입지가 좀 안 좋은데?
That's mine, Viper. That's mine, okay? One, one, down, one, down.
공포를 맞이해라.
요루 ult! 요루 ult! 풀었어, 풀었어, 풀었어! 어디든 조심!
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 pull.
이걸 어쩌나.
B link inside, B link side.
놈들을 처치.
Oh, B main and B link.
선사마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만히 있어.
Crouch, crouch.
클럽
호호호호호호호.
나야?
호. 니 청값 봐라.
Chamber B, chamber B. Two main, cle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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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ear.
Help! 아, help! 아니, help him!
I help.
아, 또 다 죽었네.
Bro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와달라니까 왜 안 와?
It's okay, bro.
Nice!
It's okay, bro.
아!
Shit. It's me?
아니, 된모야, 좀 와줄 수 있을까?
녀석들의
너의 힘이 필요해. 그러니까 총을 잘 쏘는 애가 필요한데.
아, 그래? 알았어.
어!
내가 당장 가줄게.
그래.
자식이 말을 하지, 이 자식아.
아, sorry. 내가 누가 설명이 조금 부족하긴 했는데 이제 내가 help 해달라는 건 총 잘 쏘는 사람을 부르는 거기 때문에 이제 널 부르는 거야.
아이, 자식이, 이 자식이. 당장 뛰어갈게, 이 자식아.
어, 확인했어, 확인했어.
근데 내가 보기엔 그냥 B 가면 될 듯?
한 명 발견.
링크들이야. Two link. 웨리 and
놈들을 처치.
One side, two link.
야, 왜 파밍, 왜 파밍, 왜 파밍, 왜 파밍.
Two link, two link. Wait, wait, wait.
어, 씨.
선사마!
One city, two link. One.
Two,
Oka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three. Minus 80, minus 80.
우리나라 알아서 궁 써주는 거 보고 확실히 예, 아, 예?
그럼? 그럼? 뭐야?
그럼이라고 한 거 아니었지?
아이, 그럼 임마.
아, 빨, 어, shit. 캡처 펜탑, nice, good, good.
아니 얘 뭐야 너. 야야야야.
왜?
켰지?
어디에 있지?
One on me. Side, A side, A side, A side.
Mid 어그로 다 끌어놨어.
One A side, boys.
느려져라.
악몽을 선사하마!
잡아.
CT. They always TP CT. CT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Watching chamber.
내가 널 훤히 꿰뚫었지?
Nice.
결국 또 이겼구만.
아야야야. 야, 방송 한 번만 봐봐.
아 봐봐. 우와 뭐야? 아 그냥 칼 들고 와리 치면 잡기 힘들 수도?
칼 안 들었잖아. 총갈 중이었어.
아 칼 아니었어?
총갈 중이었다니까.